중국 디스플레이 기업들의 가파른 추격은 엘시디에서뿐 아니라 올레드에서도 무서운 속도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중국의 추격세를 고려하면 올레드에서도 주도권이 완전히 넘어가는 게 아니냐는 비관론도 나오지만 OLED 부문의 기술 격차는 여전히 큽니다. 하지만 이제껏 한국 디스플레이 기업들이 중국 기업과 경쟁에서 마주쳤던 복병은 지금 시점에서도 큰 위협이 될 수 있습니다. 국내 디스플레이 기업들이 LCD 시장을 중국 기업들에게 넘겨준 이상 올레드에서는 결코 주도권을 놓쳐서는 안 되는 상황입니다. 그렇기에 중국 비오이가 아이폰에 OLED 패널을 공급하며 애플 공급망에 합류한다는 소식은 국내 기업들에게 경고등처럼 여겨질 수도 있습니다. 중국 디스플레이 기업들이 LCD 시장에서 보여줬던 물량 공세가 올레드에서도 반복될 것이라는 우려가 나오고 있는데요. 그런데 생산 능력이 OLED 시장을 장악하는 데 있어 전부는 아닙니다. 올레드는 엘시디에 비해 많은 장점이 있지만 유기물로 구성된 발광 소자를 쓰기 때문에 수명이 제한적입니다. 세부적으로 들여다보면 한국과 중국의 기술력 격차가 제법 있습니다. 일단 대형 OLED 분야에서는 한국 엘지 디스플레이의 입지가 철옹성 같습니다. 시장 점유율이 구십구 퍼센트로 사실상 독점 체제입니다. 대형 OLED 패널은 생산 초기 비용이 매우 높고 양산도 어렵습니다. 엘지 디스플레이가 여기서 최강자가 된 비결은 남들이 가지 않은 길을 가장 먼저 간 것입니다. 이천십삼 년 OLED 패널 양산에 성공한 뒤 지속해서 엄청난 투자를 해왔습니다. 대형 OLED 시장이 점차 커지는 시점이 되자 엘지 디스플레이도 이제 빛을 보기 시작했습니다. 엘지 디스플레이의 인고의 시간 팔 년, 팔 년이란 시간을 다른 디스플레이 기업들이 단축할 수는 있을지언정 일 년 사이에 뚝딱 따라잡긴 쉽지 않을 겁니다. 삼성 디스플레이가 경쟁이 가능한 수준이지만 삼성마저도 수율과 생산량 측면에선 엘지 디스플레이와 격차가 꽤 큰 것으로 파악됩니다. 중국 기업들이 대형 OLED 생산 라인 구축을 시작했지만 양산 체제를 구축하고 규모의 경제를 달성하는 데까지는 지난한 시간이 흘러야 될 것으로 보입니다. 그나마 중소형 올레드에서는 중국 기업들이 가시적 성과를 내고 있습니다. 비오이가 애플의 아이폰 공급망에 진입하며 국내 기업 독식 구조를 깨기도 했죠. 애플이 부품업체와 관계에서 협상력을 높이기 위한 공급망 관리는 잘 알려져 있는데요. 국내 OLED 기업 의존도를 낮추는 차원에서 비오이를 공급망에 편입시켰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애플은 매우 깐깐한 고객사이기도 합니다. 실제로 비오이가 애플에 공급하는 OLED 패널은 아이폰 일반 모델에 한정돼 있습니다. 프리미엄 모델에는 여전히 삼성과 엘지 제품이 들어갑니다. 이전에도 비오이는 애플의 패널 공급 시도를 했지만 애플이 요구하는 품질 수준을 맞추지 못해 퇴짜를 맞기도 했습니다. 그러다 이제 최소 품질 수준을 맞춘 거라고 볼 수 있겠죠. 비오이는 애플의 태블릿 피씨와 노트북 등 아이티 제품용 OLED 패널 공급에도 문을 두드리고 있습니다. 하지만 문턱은 높습니다. 올레드의 발광 소자는 유기물과 금속으로 이루어져 있어서 물과 산소에 민감하고 열과 전기 등의 에너지가 가해지면 수명이 줄어들기 때문에 밝기가 높을수록 OLED 수명도 단축됩니다. 교체 주기가 이 년 정도인 스마트폰과 달리 태블릿 피씨와 노트북 등은 교체 주기가 오 년 정도라 패널의 수명도 고려할 필요가 있는 만큼 기술력이 반드시 뒷받침돼야 제품의 품질과 수율 확보가 가능합니다. 현재 올레드를 채용한 아이패드 개발 프로젝트에는 삼성, LG 두 곳만 참여하고 있습니다. 애플은 이천이십사 년 출시 예정인 OLED 아이패드에 two stack tandem 구조를 적용할 것으로 보입니다. Two stack tandem 구조는 말 그대로 발광층을 두 개 층으로 쌓는 방식입니다. 발광층이 이중이라 일 층 구조의 기존 single stack보다 같은 밝기에 도달하는 데 들어가는 에너지가 적고 수명이 늘어날 수 있는 것이죠. 애플의 중소형 OLED 패널 최대 공급처는 삼성 디스플레이지만 two stack tandem을 적용한 OLED 패널에서는 LG 디스플레이가 다소 앞선다는 분석도 나옵니다. 차량용 디스플레이 two stack tandem을 적용한 제품을 양산한 경험이 있기 때문이죠. 다만 삼성 디스플레이에게는 two stack tandem 구조를 애플에 앞서 모회사인 삼성전자에 먼저 적용하며 양산성을 검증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중국 기업들은 한국 기업들과 기술력에서도 밀리지만 최근에는 디스플레이 구동칩 등 핵심 부품의 공급난을 맞으며 고전하고 있기도 합니다. 삼성 디스플레이는 삼성전자로부터, LG 디스플레이는 과거 한 계열사였던 엘엑스 세미콘으로부터 디스플레이 구동칩을 공급받고 있어 비교적 안정적인 편인데요. 비오이도 디스플레이 구동칩을 엘엑스 세미콘으로부터 공급받는데 디스플레이 구동칩 공급 부족이 심화되면 엘엑스 세미콘의 물량은 LG 디스플레이에 우선 공급될 가능성이 많습니다. 한국 기업들의 기술 우위는 중국 기업들이 단기간 따라잡기 어려운 경제적 해자가 될 것으로 보이는데요. 하지만 십 년이 넘는 오랜 기간 고비마다 한국 기업들의 경쟁력을 야금야금 갉아먹었던 복병이 있습니다. 바로 기술 유출입니다. 그렇다면 기술 유출은 어느 정도의 위험성을 가지고 있을까요?